여러분, 우리가 기도를 해도 안 해도 일어날 일은 일어나고 안 일어날 일은 안 일어나지 않나요? 사실은 우리 기도와 관계없잖아요. 근데 여러분, 기도를 모르는 신앙생활을 하면 이미 알고 계시고 계획하고 계신 부분을 기도할 필요가 없는데 뭐 때문에 기도하겠냐, 이런 믿음은 우리를 믿음을 막히게 해요. 거기서 막는 거거든요. 실제로 기도 생활에 힘쓰지 않는 사람은 미안한 얘기지만 안 하거나 기도를 하거나 삶의 별 차이를 못 느껴요. 평상시에 늘 그냥 기도를 안 하니까 그래도 그냥 살고 있고요. 기도를 뭐 열심히 하거나 안 하거나 그냥 살고 있는데 뭐 별 차이 없거든요. 근데 여러분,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기도하고 만난 일과 기도하지 않고 만난 일은 그 가치나 영향면에서 완전히 다른 모습을 갖게 됩니다. 내가 열심히 기도했는데, 제가 전에 그런 말씀 드렸잖아요. 허리케인이 친구 사는 곳에 와서 그것 때문에 열심히 기도했더니 허리케인이 갑자기 약해졌다는 뉴스가 나온 거예요. 내가 기도를 하고 났는데 혹시 허리케인이 약해졌다면 그건 나를 불쌍히 여기시고 내 기도를 들어주신 하나님의 은혜거든요. 그런데 기도하지 않고 뉴스를 들어보니까 허리케인이 약해졌어요. 그러면 그건 그 사람에게는 그냥 다행스러운 자연현상에 지나지 않습니다. 나하고는 아무 관계가 없는 거예요. 아무 그, 그 상관이 없는 일이 되거든요. 하나님은 계획하고 우리 기도를 들으시지만 우리는 그 섭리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이 기도인데, 이런 기도를 우리가 하고 있는가를 좀 물어봐야 된다는 거예요. 대개의 경우에 사람들은 기도를 자기가 필요한 것을 구하는 것이라고 알기 때문에, 물론 뭐 기도는 하나님께 내게 필요한 것 말씀을 드리는 것이기도 하죠. 여러분, 기도 거창하고 고고할 것 없습니다. 그냥 내 필요에 대해서, 분노에 대해서 다 기도할 수 있어요. 그런데 성숙한 성도는 늘 뭐가 필요하다고 불평하고 불만하는 것이 아니라 감사하는 사람이에요. 우리가 연초부터 은혜와 감사를 말씀을 드렸잖아요. 성경은 하나님이 하신 일에 대한 감사를 가르치고 있는데, 우리가 기도하는 첫 번째 이유가 바로 하나님께 대한 감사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 영원히 감사해야 될 숙제가 하나 있죠. 죄 속에서 건져주신 구원에 대한 감사예요. 다른 거 다 모르더라도, 다 안 되더라도 그거 하나, 나를 구원하신 사건 하나 때문에 우리는 영원히 감사해야 될 제목이 생긴 겁니다. 이 감사는 천국에 가서도 영원히 해야 될 감사이고요. 은혜에 대한 감사니까요. 우리가 흔히 그런 얘기 하잖아요. 원수는 바위에 새기고 은혜는 모래에 새긴다고. 우리는 은혜를 늘 잊고 살아요, 사실은. 하나님은 우리에게 진정한 감사를 원하시고 계셔요. 마음으로. 그 감사가 첫 번째 기도가 돼야 돼요. 그래서 은혜를 감사하는 사람은 늘 표현하는 사람이거든요. 그것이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이고요. 그러니까 구원의 은혜가 감사하다면 영원히 해야 되는 감사니까 당연하고요. 오늘 하루가 감사하다면 그렇게 은혜 안에서 발견한 감사를 매일매일 기도로 하나님께 아뢰는 것, 그것이 하나님 나라를 사랑하는 우리가 마땅히 해야 될 일입니다. 요즘 우리가 하루에 세 가지든 다섯 가지든 꼭 감사의 제목을 매일 적어보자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여러분, 나는 일기장이나 노트에 적어보지만 하나님께 기도할 때 내가 적은 감사의 노트를 하나님께 읽어드리는 것만으로도 정말 넉넉하고 풍성한 기도가 되고 감사의 표현이 될 거예요. 표현하세요, 고마운 일을. 또 감, 기도는 하나님의 명령이고 요구이기도 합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구 절에서 주님 말씀하셨거든요. 뭐라고요? 구하라, 찾으라, 문을 두드리라 그랬어요. 명령이에요. 이건 구하라는 명령이고 찾으라는 명령이고 문을 두드리라는 명령이고요. 기도하라는 말씀이거든요, 이게. 여러분, 기도는 하고 싶다고 하고 하기 싫다고 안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성도라면 꼭 해야 되는 겁니다. 여호와께 감사라는 말씀을 따라 우리의 마음의 표현을 하고 우리의 삶을 위해서 드리는 간구이기 때문에 그래요. 은혜에 대한 감사의 삶을 사는 사람이 기도하는 사람이고 주님의 명령에 따른 삶을 위한 간구가 기도일 때, 여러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는 그러면 어떤 것일까요? 시편 백사십오 편 십팔 절은 여호와께서 진실하게 간구하는 모든 자를 가까이 하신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진실하게 간구하는 자. 기도할 때 진실하게 해야 돼요. 거짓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시편에 거의 뭐 한 오분의 일 이상이 저주의 내용이 들어가 있기도 하거든요. 한탄과 분노를 쏟아놓는 거예요. 여러분, 숨기지 않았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마음을. 그러니까 진실하다는 건 숨기지 않고 기도하는 걸 이야기해요. 또 기도할 때 겸손하게 해야 되거든요. 부족함을 고백하고 하나님의 은혜만 구하는 사람은 겸손하게 기도합니다. 기도 왜 안 해요? 교만하기 때문에 안 하는 거예요.
기도를 왜 안 합니까? 내가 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안 해요. 기도 안 하는 사람들은 내가 내 일은 내가 다 알아서 할 수 있는데 뭐하러 기도하겠어요? 시간 낭비하면서. 내가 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기도를 하지 않는 거예요. 오늘 혹시 이 자리에 내가 시간을 다해서 진실하게 기도하지 않고 있다 하면 생각하세요. 난 교만한 사람이로구나. 여러분, 교만한 사람이 기도하지 않습니다. 스스로 낮아지는 겸손한 사람은 기도의 사람일 수밖에 없어요. 기도가 아니면 안 되기 때문에 하나님이 해주지 않으시면 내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나는 순종의 사람으로 살겠습니다 하는 사람은 기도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기도는 하나님께서 분명히 들으신다는 확신을 가지고 하는 겁니다. 야고보서 일 장 오 절에서 야고보 사도가 이야기하죠. 여러분 가운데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아낌없이 주시고 나무라지 않으시는 하나님께 구하십시오. 그리하면 받을 것입니다. 주실 거라는 거예요. 확신 가운데 드리는 기도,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진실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확신을 갖고 드리는 기도인데 그걸 외면하시는 하나님은 아버지도 아니에요. 그러면 여러분, 진실하고 겸손하게 그리고 확신 가운데 드리는 기도가 우리 삶 안에 늘 풍성하게 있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성경은 우리가 드려야 될 기도에 대해서 무수히 많은 말씀으로 가르치고 무수히 많은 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편의 많은 기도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때로는 원수를 저주하기도 하고 스스로 한탄하기도 해요. 그 모든 것이 다 하나님 앞에서 토하는 기도와 다르지 않습니다. 찬양은 곡조 있는 기도라고도 하잖아요. 근데 한편으로 기도는 영적 호흡이라고 그랬어요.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하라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기도하지 않고 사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산소 호흡기를 끼고 사는 사람이에요. 내 힘으로 숨을 못 쉬는 거예요. 그냥 누워있는 사람이나 다름없어요. 여러분, 내가 기도하지 않으면 나를 위해서, 내가 기도하지 않으면 찬양에도 있잖아요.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내가 나를 위해서 지금 기도하고 있지 않으면, 그런데도 내가 지금 잘 살고 있다면 잘못 가고 있는 길이에요. 또 한편으로는 누군가 너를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그건 내가 스스로 호흡을 못해서 산소 호흡기 끼고 사는 것과 전혀 다르지 않습니다.
저도 사실은 제 젊은 날을 생각하면 창피하고 아찔하거든요. 저는 어려서는 제 어머님의 기도로 살았고요. 장성하고 결혼해서는 제가 아무리 생각해봐도 제 아내의 기도로 살아왔어요. 지금도 많은 이들의 기도에 제가 의존하고 살고 있어요. 근데 철없을 때는 온전히 남의 기도로만 제가 살았어요. 저를 돌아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여러분, 기도하세요. 스스로 호흡하는 것이 기도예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꼭 남을 통해서, 애들도 그런 애들이 있잖아요. 애들이 여럿 있으면 야, 네가 아버지한테 얘기 좀 해. 네가 얘기 좀 해. 이런 애들이 있어요. 자기 일을 갖고 네가 좀 얘기 좀 해줘. 꿀리는 일 생기면 우리 그러잖아요. 형이 좀 얘기해줘. 누나가 좀 얘기해줘. 우리 이렇게 얘기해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있는 사람은 기도하는 사람이에요. 감사의 기도와 간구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고 내 필요를 나보다 더 잘 아시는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행할 일을 구하는 것. 여러분, 이게 우리의 진실한 기도가 되어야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주기도문이거든요. 주기도문은 마태복음 여기하고 누가복음 십일 장하고에 같이 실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태복음의 주기도문은 산상수훈의 한 부분으로 그 겉으로 보이려고 하지 말라는 주제 챕터 안에 들어있고요. 그 모범적인 기도를 제시하신 것이고, 누가복음에서 이 말씀의 다른 면모를 볼 수 있는데, 누가복음에서는 이런 일이 일어납니다. 주님이 여기서 기도를 하셨어요. 근데 제자들이 요청을 합니다. 아유, 예수님 혼자만 기도하지 마시고 요한이 그랬던 것처럼 저에게도 기도를 좀 가르쳐 주십시오. 얘기해요. 기도에 대해서 가르쳐 달라고 한 것이 아니라 기도를 가르쳐 달라고 얘기했거든요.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건 기도에 대해서 말씀드린 거예요. 기도가 아닙니다. 이게 기도에 대해서 말씀드린 거거든요. 시편에 있는 구절도 몇 구절 포함해서 몇 구절을 제외하면 성경이 많은 부분에서 사실 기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이게 다 그 기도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이고요. 그런데 제자들이 기도를 가르쳐 달라고 할 때 주님이 가르쳐 주신 것이 주기도문이라고 알려진 누가복음 십일 장과 여기 마태복음 육 장에 기록된 본문입니다. 약간 차이 있어요. 그래서 해석이나 주석도 좀 다르긴 하지만 주님이 주기도문을 같은 내용을 다른 곳에서 두 번 가르쳐 주셨다는 해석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제목 삼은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는 말씀은 주기도문을 가르치시면서 주기도문을 기도의 모범으로 표준으로 제시하신다는 뜻이에요. 이렇게 주기도문처럼 해라.
주님은 주기도문에서 두 가지를 이야기하신 거거든요. 뭐예요? 영혼과 육신에 필요한 모든 것을 구하라고 가르치신 거예요. 내 영혼을 위해서, 내 육신을 위해서 필요한 것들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으로, 오늘 제목으로 설교를 한다면 그냥 한 줄로 말씀드리면 끝나요. 영적, 육적 필요를 하나님께 아뢰라. 아까 말씀드렸듯이 내 힘으로 해결하려고 하지 말라는 거예요. 물론 우리가 열심히 일하죠. 돈이 필요해요. 그러면 나가서 열심히 일해야 됩니다. 뭔가 진급을 하고 뭘 해야 돼요. 그러면 열심히 공부해야 돼요. 뭔가를 이루려면 열중쉬어하고 가만히 있고서 기도만 하고 있으면 절대로 되지 않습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교회를 위해서 전도해야 된다고 하면서 산기도만 가 있는 사람은 가장 나쁜 사람이에요. 손으로 이렇게 구제를 하면서 제가 전에도 그런 말씀을 드렸지만 힘내라고 말만 하는 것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하나님께 간구하고 우리가 할 일을 하는 것. 그러니까 내 영적인과 육적인 것을 나도 열심히 노력을 하지만 그러나 그 모든 것을 주관하실 분은 하나님이라는 고백, 이게 주기도문이거든요. 그래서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서 주님 말씀하시잖아요. 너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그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실 것이다. 그 모든 것이 뭐예요? 육적인 필요예요. 기도하라는 거예요. 영적인 것을 먼저 구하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기도를 가르치신 주님의 뜻을 따르면 우리는 반드시 기도해야 되고 기도할 때는 바르게 해야 돼요. 근데 여러분, 기도는 공평한 거 아세요? 기도는 핑계할 수가 없습니다. 무슨 얘기냐 하면 우리는 모두 성경책을 갖고 있거든요. 여러분 대부분의 분들이 집에 성경책이 두세 권씩 이상 다 있습니다. 가다가 보면 옛날에 엄마가 쓰던 성경책, 이번에 개역개정 교회에서 사준 새 번역 뭐 이런 식으로 성경책들이 여러 권씩 있어요. 근데 전 세계적으로 성경책을 마음대로 갖지 못하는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성경책을 구경도 못하고 예수 믿는 사람들도 엄청나게 많이 있어요. 그래서 혹시 말씀을 읽지 못하고 믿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런데 기도는 없다고 핑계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말을 못하는 농아도 기도합니다. 심지어 깊은 병 가운데 있어도 기도할 수 있어요. 기도는 영적 교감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기도는 공평하고 기도는 핑계될 수가 없어요.
기도에는 방식이 없습니다. 사실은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이렇게 기도라고 하신 모범이 주기도문이라면 그 주기도문을 무슨 주문외우듯이 달달달 외우는 것, 그게 아니라 그냥 내 마음에 새기고 그런 뜻으로 기도하자는 거예요. 앞으로 우리가 한 육 주간, 칠 주간 정도에 걸쳐서 주기도문에 관한 말씀을 살피면서 우리에게 모범으로 가르치신 주기도문의 참뜻을 찾아가 보겠습니다만, 예수님께서 형식을 제시하시기 위해서 주기도문을 주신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 드리는 말씀으로 기도에는 식과 법이 없습니다. 물론 우리가 그렇게 가르치죠. 대표 기도를 할 때는 하나님께 영광, 감사, 우리의 간구, 중보, 오늘의 간구 뭐 이런 것들로 채워지는 순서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가르치지만, 그건 바르게 기도를 드리기 위해서 그렇게 내용을 형식이 담으니까 그렇지만 중요한 것은 우리 중심이에요. 고난을 통해서 성숙한다고 우리가 말씀드리는데, 고난할 때, 고난이 있을 때 여러분 기도하고 평안할 때 찬양하라고 얘기했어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찬양은 그 곡조에 있는 기도거든요. 그래서 아무리 어려운 일이 있을 때도 있다가도 내 입에서 찬양이 나오면 끝난 거예요. 기도하고 말씀을 읽는 사람에게 찬양이 은혜로 다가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 기도하는 사람은 삶이 단순해야 돼요. 다람쥐 쳇바퀴 돌린다 그러잖아요. 우리는 그걸 조금 부정적인 의미로 많이 사용을 합니다. 어떻게 사람이 다람쥐 쳇바퀴 돌리듯이 그렇게 사느냐. 근데 여러분, 삶이 단조로워야지 삶의 깊이를 알 수 있어요. 복잡하면 절대로 삶의 깊이를 모릅니다. 다람쥐 쳇바퀴를 돌리지만 사실은 온 우주 만물이 다람쥐 쳇바퀴 돌리듯이 그렇게 돌아가요. 하나님 그렇게 창조하셨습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다음에 다른 계절이 오는 게 아니고 다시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와요. 별도 정해진 궤도를 돌고요. 해와 달도 그렇습니다. 바다의 밀물과 썰물도 늘 자신의 정해진 자리를 맴돌 뿐이에요. 하나님은 세상을 단순하고 단조롭게 창조하셨어요. 하나님은 우리가 단순하고 단조로운 삶을 통해서 하나님과 가까이 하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기도와 말씀을 가까이 하지 못하는 이유는 기도할 내용이 없거나 말씀을 읽을 시간이 없어서가 아니라 삶이 복잡하기 때문에 그래요. 해야 할 일, 하고 싶은 일이 많아서 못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삶을 단순하게 가져가 보세요. 그냥 교회, 직장, 집, 교회, 직장, 교회, 뭐 학교, 집 이걸로만 가자는 거예요. 많은 것을 좀 덜어내고 떨어낼 필요가 있어요. 그런 복잡한 삶 때문에 기도를 못한다면 하나님은 바쁘지 않으시거든요. 하나님은 급하지 않으셔요. 나 혼자만 급하고 나 혼자만 바빠요. 하나님은 그럴 때일수록 더 기도하라고 얘기하는데 루터가 한 얘기잖아요. 바쁘기 때문에 더 기도한다. 여러분, 우리는 바쁘니까 기도를 못해요. 아침에 일어나서 막 해야 될 일도 생기거든요. 다 내려놓고 기도부터 하세요. 정말 기도부터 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기다리셔요. 여러분, 벌써 한 해, 한 달이 훌쩍 지나가거든요. 남은 열한 달이라도 열심히 기도하면서 좀 하나님과의 관계를 좀 돈독히 하고, 그리고 우리 삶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에 하나님이 간섭하신 것을 인정할 수 있는 삶이 우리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는 우리 삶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유일한 통로예요. 앞으로 우리가 주기도문의 참뜻을 배우면서 주문처럼 외우는 것이 아니라 진실로 예수님의 마음을 담는 기도를 배워갈 겁니다. 단순하게, 겸손하게, 그리고 간절히 드리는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우리 삶에서 이루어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 시간에 한번.